와, 할머니, 삼촌, 이모 저 왔어요. 이모, 삼촌, 아, 보고 싶었어, 보고 싶었어.
우리 연우 요즘 공부는 몇 등이나 하니?
직장 잡았어?
시집 가야지.
애기 낳았어?
아기 공부 매달 했어요?
주식은 잘 되니?
직장 잡았어?
시집 가야지.
낳았어?
주식은 잘 되니?
그만들 해. 연우 이리 와봐. 우리 강아지 새해 복 많이 받아.
우와, 김부각이랑 엿이잖아. 삼촌. 명절엔 좋은 것만 먹고 좋은 얘기만 나누자고요. 어? 이 달콤한 냄새 뭐지? 이 달콤한 향기 뭐야? 여긴가 봐. 어머머머머, 우와! 와, 이게 무슨 풍경이에요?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예, 엿 만들고 있습니다.
어르신들의 예사롭지 않은 손놀림이 고스란히 들어간 순창군의 전통 주전부리입니다. 착착 늘리는 합이 정말 보통이 아니세요. 경력도 굉장히 오래되셨을 것 같은데.
아, 저는 짧아요. 이제 한 15년밖에 안 됐고요. 앞에 계신 어머니께서 한 40년 정도 하셨어요.
요거 하셔가지고 40년 동안 돈 많이 버셨겠어요.
돈 많이 벌었지.
뭐 하셨어요, 그 돈 다?
응? 집 사지.
와, 집도 사셨어요? <laughs> 새해부터 재물복 제대로 선사해줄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. 고두밥과 엿기름을 함께 발효시켜 탄생한 짙은 갈색의 갱엿. 단내를 머금은 갱엿 뭉텅이는 돌리고 당기기를 반복하다 보면 엿의 본색이 나타납니다.
가운데를
엿 늘이기 저도 한번 도전해봤는데요.
아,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서.
얇게 잡아요.
재밌긴 한데 좀. 그리고 그것
아니 근데 제가 잠깐 당겼거든요. 땀이 막 날라고 하는데 여기 왜 이렇게 더워요, 안에?
네, 엿을 만들려면 밖에는 추운 날씨가 돼야 좋고요. 수분하고 온도가 적당한 온도가 맞아야 쌀엿이 좋게 만들어져요. 근데 마지막 공정인 지금 이 공정 바람 넣는 공정은 수작업으로 꼭 바람을 넣어야 돼요.
헉? 우와. 아니 다 완성되기 전인데 먹어도 돼요?
제 이쁜 옷 입고 노래를 안 할 수가 있네요. <laughs> 노래를 해야 돼서.
따뜻할 때 먹으니까요. 쫀득쫀득하고 와, 이게 이에 달라붙을 것 같은데 전혀 안 붙어요. 굉장히 깔끔해. 늘이고 붙이기를 반복해서 만든 순창 쌀엿. 그런데 이때 엿이 사라지는 마법이 펼쳐지는데요. 어머나, 여기에 제가 만든 엿이 다 있었네요. <laughs> 네, 와.
온도와 습도가 잘 맞아야 입에 달라붙지 않고 바삭한 쌀엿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탄생한 작업 방식이랍니다.
맞아, 손이랑 달라고 하지 말고 안 되잖아.
밀려오는 주문을 맞추기 위해 매일같이 분주한데요. 서툴지만 저도 손을 좀 보탰습니다.
약 드세요.
<laughs> 아, 분명히 먹으라고 주시는 건데 어감이 조금. <laughs>
아, 김연자 맞아.
바삭바삭. 이게 전통 엿의 맛이구나. 완전 이에 하나도 안 붙어요. 바삭바삭하면서도 씹을수록 쫄깃한데요. 전통 방식이 전통의 맛을 고수하게 만들어서 순창 쌀엿이 탄생합니다.
깜짝아.